네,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하나님 주시는 귀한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 열매에 대한 얘기를 할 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것은 무슨 얘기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으면 늘 기쁨이 있고, 기쁨이 있는 사람들은 평화를 누릴 수 있다, 그런 이야기지요. 우리가 성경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늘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쁨을 주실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도 그와 같은 은혜가 저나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보게 될 그러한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땅에서 올라온 짐승 그리고 육육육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거든요. 자, 본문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가면서 함께 이 말씀의 내용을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땅에서 한 짐승이 또 다른 짐승이 올라오는데, 그 짐승은 어린 양처럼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랬지요. 어린 양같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누구를 지금 저 닮은 꼴을 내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을 닮은 그런 흉내를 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속성이 뭐라는 겁니까? 용처럼 말을 하더라 하는 것으로 봐서는 그것이 바로 사탄의 사주를 받고 있는 적그리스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아, 이 짐승이 그 처음 짐승의 그 앞에서 받은 그 이적을 행하면서 무엇을 하는가 하고 봤더니요, 그 권세를 받아서 무엇을 행하는가 봤더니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죽게 되었다가 상처가 나은 처음 짐승을 경배하게 하더라 그랬지요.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나 적그리스도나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 목적은 뭐냐면 그것은 경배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려야 될 그러한 경배를 사단이 바로 그러한 거짓 선지자라든지 적그리스도적인 어떤 그런 권력자를 통해서 그러한 경배를 받으려고 하는 바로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어떤 그러한 말세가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러면요, 그것은 모든 정치, 경제, 문화, 종교, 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문화, 그리고 사탄을 섬기는 그러한 문화로 이렇게 바뀌어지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그 무엇을 하는가 봤더니요, 그것이 큰 이적을 행하지요. 그러면 심지어는 뭘 합니까? 하늘에서부터 불이 내려오게 한다 그랬어요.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보면요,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 그리스도와 그 적 그리스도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그것이 뭘 하느냐 그러면요, 큰 이적과 기적을 행하면서 어떤 표적을 보여주면서 할 수 있는 대로 믿는 자까지 미혹하리라 그랬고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거기에는요, 이 적그리스도가 뭘 하느냐 그랬더니 그 사탄이라고 하는 것이 이 그 광명의 천사를 이렇게 가장을 하고, 그리고 그 졸개들은 의의 일꾼으로 그렇게 자신들을 가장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큰 이적을 행하는데 하늘에서부터 불이 내려오기까지 한다는 그 말씀은 우리가 이 계시록 십일 장에 있는 그러한 말씀 가운데 두 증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예언을 하면서 그들이 그와 같은 역사를 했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했다 그런 말씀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와 똑같은 두 증인이 행하는 것과 똑같은 그러한 이적이 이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나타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혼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헷갈리게 되어 있어요. 어느 것이 진짜냐는 거예요. 똑같이 나타나는 그런 현상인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떻게 얘기를 한다고요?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랬지요. 에, 두 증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들이 전하는 건 복음이에요. 그런데 어떤 큰 이적을 행하지만 이적을 행하면서도 말하는 것은 겉으로 볼 때는 어린 양 같고 거기는 두 뿔이 있어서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들은 용처럼 말을 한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이 대목을 깊이 새겨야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얘기를 할 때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것이 복음인지 복음이 아닌지는요, 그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사람들은요, 그 음성을 들으면 알 수 있게 돼 있어요. 그 내용을 들어보면 저게 성령을 받아서 하는 얘기인지 아니면 거짓으로 꾸며내서 하는 얘기인지 이걸 분별할 수 있거든요. 자, 우리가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잖아요. 아주 힘들고 어렵고 상황이 그런데도 괜찮다, 평안하다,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들을 때는 좋은데 그 내용이 거짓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이 마귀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기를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짓만 하기 때문에 결국 그 속에 속이는 영이 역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서 그렇게 봐야 됩니다.
이것들이 뭘 하느냐 그랬더니요, 많은 이적들을 행한다고 그랬지요. 많은 이적을 뭐 때문에 행하는 거예요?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짓 선지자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사람들을 미혹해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죠. 옳고 그른 것, 좋은 것과 틀린 것을 분별을 못하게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세가 되면 귀신의 가르침과 미혹하는 영을 따라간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미혹의 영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세우고 성령 안에서 늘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안에서 깨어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미혹하면서 뭘 하게 하느냐 그랬더니요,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칼에 상하였다가 그 다시 살아난 자, 이게 죽게 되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 짐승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우상이라고 하는 것을 왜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 우상의 경배함으로 해서 바로 그것을 통해서 어 그 첫째 짐승을 섬기게 하고, 첫째 짐승을 섬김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사탄을 섬기게 하는 바로 그 일을 하려고 그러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니엘서 삼 장에 보면요, 느부갓네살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시날평에다 큰 우상을 만들어 놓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모두가 다 경배하라고 합니다. 경배하지 않는 자들은 다 죽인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어, 절대로 그 우상에 절할 수 없다고 그러죠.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지 아니하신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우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 불이 타오르는 그러한 것에 던져졌을 때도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바로 그러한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우상을 만들게 하고, 그 다음에 있는 말씀을 보면요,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몇이든지 다 죽인다고 그랬어요. 누구든지 다 죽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요, 사단을 섬기지 않으면 죽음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그렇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그 도미티안이 통치하던 그러한 시절, 네로가 통치하던 그러한 시절, 또 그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사세가 통치하던 그러한 시절에 바로 그 우상을 섬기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은 무수하게 그렇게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은요, 우리가 버가모 교회에 있는 그러한 말씀에도 이 사단의 보좌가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거기에서 안디바라고 하는 그러한 순교자가 나오잖아요. 그가 그 화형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죽음을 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생긴다는 거예요. 또 무엇을 하느냐 그랬더니 그가 권세를 받아, 이 권세라기보다는 권능, 파워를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힘을 받아서 짐승의 우상에게 말하게 하고 그랬지요.
생기를 줘서 말하게 한다고 그랬는데, 여기 생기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를 성경 본문에는 퓨뉴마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 퓨뉴마라고 하는 단어를 여기에서 지금 번역을 할 때 그냥 생기라고 번역을 했는데, 저는 이 번역을요 그냥 기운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계시록 십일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요, 두 증인이 죽임을 당했을 때 그들 가운데 사흘 반이 지난 다음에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라고 하는 그 말씀은요, 퓨누마 조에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조에라고 하는 것이 생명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도 조에, 아이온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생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조에라는 그 생명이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는데 여기 본문에는 그런 말씀이 없지요. 왜 없느냐 그러면 생기라고 하는 것, 생명을 살려서 움직이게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고 사람에게 생기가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짐승의 우상이라는 것은 뭘로 만듭니까? 금은동 목석으로 만든다. 십일 장에서 그랬잖아요. 이미 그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금은동 목석으로 만든 그러한 그 우상이 거기에 어떤 무슨 생기가 들어가갖고 그것이 사람같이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까? 그건 아니지요. 단순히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 같은 것을 보면 그냥 그 뭐 에이아이의 작동으로 사람들이 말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기계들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그것이 맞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얼마나 깜짝 놀라겠습니까? 아니, 금은동 목석으로 만든 그러한 우상들이 그것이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얼마나 사람이 놀라겠냐고요. 근데 바로 그러한 일들도 한다 그 얘기예요. 이건 생기가 아닙니다. 단순히 움직이게 하고 말하게 하는 그러한 기운, 그러한 능력, 그러한 파워다 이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있는 말씀을 보면요, 또 짐승의 표를 만들어서 어, 모든 자들의, 에, 그러니까 어, 그, 어, 저, 작은 자나 큰 자나 종이나 자유자나 아, 그리고 어, 부자나 가난한 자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랬죠. 여러분 여기에 오른손이나 이마는 뭘 상징하냐면요, 이 이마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인격적인 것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어떤 생각과 감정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모든 사상을 통제하는 것이 이마라고 이렇게 성경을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고 그랬지요. 또 오른손은 뭐냐 그러면 이건 사람들이 행동하는 거지요. 사람들의 어떤 행동, 능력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짐승의 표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게 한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어떤 그런 사상을 통제를 하고 사람들의 어떤 그러한 그 행동을 통제를 해서 모두가 하나의 어떤 그런 행동을 하게 하는 바로 그러한 모습들, 집단적이고 어, 그 어떤 그러한 것들 단일지도 체제 안에서 이루어지는 오늘날 우리가 보면은요, 북한 같은 그런 체제들이 그런 것 아닙니까? 북한의 체제를 보면요, 거기에 어떤 수령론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의 어떤 그런 그 인간을 신의 존재로 만들어 놓고요, 그것을 대대로 이어가면서 그러면서 그것들에게 어떤 그러한 그 곳곳에다가 김일성 뭐 동상 같은 거 그런 거 만들어 놓고 그것을 경배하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런 걸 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다 무엇을 못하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게 보니까 짐승의 표를 가지 않은 사람들, 짐승의 이름의 표는 뭐냐면 그것은 이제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 이름의 수라고 하는 것은 그 짐승이 가지고 있는 그 이름을 풀이하면 아, 나타나는 그러한 수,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갖지 않은 사람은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한다 그랬어요. 모든 경제활동에서 추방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경제활동에서 추방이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세상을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기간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어, 그 계시록 그 십일, 십삼 장에, 십삼 장에 앞부분에 있는 그러한 말씀을 보면요, 짐승이 활동하는 그러한 기간, 첫째 짐승이 활동하는 기간이 몇 달이라고요? 마흔두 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기간 동안에 어떤 전혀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봉쇄를 하면 자연히 사람들이 다 죽게 되어 있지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그러한 일들을 하는 그 모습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에 있는 그러한 말씀들을 보면요, 거기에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막 추방을 당하고 경제적인 활동도 못하고 광야를 방황을 하고 그렇게 삽니다. 그런데 그럴 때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않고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천년왕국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렇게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짐승의 우상이나 거기에 짐승의 표를 경배하고 짐승의 어떤 그런 표를 받은 그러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요, 계시록 십사 장을 보면 거기에 잘 나타나 있는데 거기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그 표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의 거룩한 천사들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고 그들이 밤낮 괴로움을 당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예요? 우상을 섬기고 귀신을 섬기고 그렇게 또 사단을 섬기는 그러한 일들은요, 결국 그것은 짐승이라든지 거짓선자가 들어가고 사탄이 들어가는 그러한 불못에 던져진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이단에 넘어가지 말라, 가짜 종교에 속지 말라, 오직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강조해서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거기에 보니까 성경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어, 거기 그 표를 가진 자들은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한다고 그랬는데, 지혜 있는 자는 지혜, 저, 지혜에 이르는 뜻이 여기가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수를 세어보라 그랬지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랬지요. 근데 총명이라고 하는 것은 인사이트, 통찰력이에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는 사람이 통찰력을 가지고 그 짐승의 이름을 구성하고 있는 그 수를 세어보라 그런 얘기거든요. 이것은 뭐냐면 게마트리온이라고 하는 그러한 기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고대 사회에서 어떤 숫자를 가지고 숫자를 가지고 그, 어, 상징적인 어떤 그러한 의미를 드러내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마태복음에도 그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대한 그걸 쭉 얘기를 하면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가, 아, 그 다윗 때까지가 십사 대고, 다윗 때로부터 포로로 끌려갈 때가 십사 대고, 또 포로에서부터 돌아와서 요셉의 때까지가 그때가 십사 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십사라고 하는 것을 왜 강조해서 얘기를 할까요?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을 풀어서 더하면 그게 십사이기 때문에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십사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거든요. 근데 똑같은 기법이 바로 이 성경, 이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장에도 쓰여져 있는데 그것이 바로 육백육십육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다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짐승의 수는, 그 짐승의 수는 사람의 수니 곧 육백육십육이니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짐승의 수가 육백육십육이라고, 사람의 수 육백육십육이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이제 공동번역 같은 데는요, 그걸 참 상세하게 번역을 해놨어요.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에, 그 짐승이라고는 그것은 사람의 이름의 수다. 그러니 그 이름을 잘 풀어서 그 수를 헤아려 보라. 그러면 그 수를 합하여 보면 그것이 육백육십육이다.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건 무슨 얘기냐고 하면요, 그 게마트리온 기법이라고는 그것을 통해서 그 숫자들을 풀어 본다고 하는 것은 그 헬라어라든지 혹은 히브리어라든지 영어와 같은 것들은요, 우리가 그 갖고 있는 그 모든 알파벳이 일, 이, 삼, 사, 오와 같이 이렇게 쭉 그 숫자들로 대치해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 단어를 구성하고 있는 그 단어에 그 숫자 값을 거기다 대입을 시켜가지고 그 숫자를 풀어서 더하면 그것이 이제 그것들을 상징하는 그런 숫자가 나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예를 들면 테리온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짐승을 상징하고 있는데, 이 짐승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그대로 풀어서 더하면 그것이 육백육십육이에요. 또, 어, 그 네로 황제라고 하는 그것을 그냥 그대로 또 헬라어를 그 히브리어로 바꾸어 가지고, 어, 음가를 따져서 그것을 더하면 그것이 육백육십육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로마라고는 그러한 단어도, 라틴어 단어도요, 그것을 풀어서 더하면 그것이 육백육십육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요, 전체적으로 짐승은 뭐라는 거예요? 그 당시로 보면 로마라고는 나라고, 또 그 당시로 보면 네로 황제와 같은 인물이다. 이것을 상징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단순히 그 시대에 지나간 시대에 로마라든지 뭐 그 무슨 뭐 네로라든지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은 뭐냐면, 계시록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십삼 장에서 앞에 첫째 짐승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거기 창세 이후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리라 그러는 것은 뭐예요? 미래적인 얘기죠. 요한사도는요, 이 요한계시록을 쓸 때가 언제냐면 도미티안이 네로가 거의 환생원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던 그러한 시대에 살던 사람인데, 이 도미티안과 같은 어떤 그러한 사람이 현실적으로 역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사를 좀 더 미래로 멀리 끌어가면서 되리라라고는 그러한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전 시대 네로가 핍박했던 것 같이 지금은 도미티안이 그렇게 핍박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세상 말세가 되어질 때에는 그와 같은 역사들을 일으키는 온 세상을 하나의 제국으로 만들어서 통치하게 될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인데, 그 적그리스도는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요, 거기에는 배교하는 일이 나타나고 멸망의 그, 그 자녀가 나타날 때인데, 멸망자가 나타날 때인데, 그때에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모든 신들보다 더 높여서 곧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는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일들을 이루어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사람들이 몇 가지 해석하는데 오류를 가져왔던 것이 뭐냐면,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이 매매를 못하게 하는 것이 뭐냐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것이 그, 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에, 그 빛, 이 바코드, 바코드라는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바코드라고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바코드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매매하지 못하게 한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어, 그 생체 이식 칩을 이렇게 사람들의 몸에 심는 것, 어, 그런 것들이 그것이 바로 이 육육육이다. 그래가지고 생체 이식 칩을 그 몸 안에 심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것으로 모든 사람들을 통제하게 한다, 뭐 이렇게 얘기도 했고요. 또 이제 그것을 뭐라고 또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냐면요, 이걸 숫자로 이렇게 풀어갖고 얘기를 하면 그것이 이제 컴퓨터라는 그런 단어도 그것이 이제 그걸 숫자 값으로 풀어놓고 보면 영어로는 육육육이 또 나오거든요. 또 뭐가 나오느냐 그러면 어 뭐 히틀러라는 그러한 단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또 키신저라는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나타나면요, 무조건 그 이름을 풀어갖고 육육육만 나오면 저것이 적그리스도다 그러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성경 그 문맥을 잘못 이해를 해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에, 그, 어, 에, 그 문맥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 이해가 좀 부족한 사람들은 에, 짐승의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라 그랬더니 어, 그 짐승이 사람인데 그것이 에, 그 사람의 숫자가 육백육십육 명이다. 이렇게 아주 황당한 어떤 그런 해석을 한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을 가장 많이 미혹하게 했던 것이 뭐냐면, 예, 그, 어, 뭐 조금 지났지만 베리칩이잖아요. 베리칩. 사람들의 몸에 심는 그 생체 칩. 그것은 의료용 그런 걸로 해서 사람들의 몸 안에 있는 그것을 통해서, 어, 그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것들의 의료 치료용으로 만드는 것인데, 그런 것들이 사람들의 몸 안에 심어지면서, 아, 그 모든 사람들을 이렇게 통제하게 되는 육육육이다. 그래가지고 지금도 그것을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길 가다 보면은 뭐, 어, 베리칩 맞지 마시오, 육육육은 뭐 짐승의 표입니다, 막 그러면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에, 그러한 이야기들이 어느 일면에는 타당한 것도 있지만, 그러나 가장 결정적인 것은 뭐냐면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려고 하는 그러한 내용하고 어긋나 있다, 그 얘기예요. 요즘에는 또 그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지금 그 코로나가 이렇게 유행을 하면서요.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그, 저, 우리가 예방주사 맞잖아요. 예방주사를 맞는데 그 예방주사 맞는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걸 하다 보면 큐알코드가 이렇게 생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육육육 표다. 그걸 통해서 전부 통제하려고 그런다. 온 세상 사람이 다 맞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그 주사를 맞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극단적으로 좀 이상한 그런 사람들도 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육육육은 뭐냐? 그것은 어떤 사람, 사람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 사람은 온 세계가 정치, 경제, 문화, 종교까지 다 통합된 사회를 통치하는 통치자고 바로 그 나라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것을 섬기지 않는, 사탄을 섬기지 않는 자들을 이렇게 구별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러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거기에는 어린 양의 그 이름이 있는 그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들은 어디에 있느냐 그랬더니요, 시온산에 어린 양이 있는데 그에게 십사만 사천이 있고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랬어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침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말세가 되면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하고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고 사단의 표를 받은 자들이 이렇게 둘 딱 나눠지게 돼 있어요. 근데 마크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 표라고 하는 것은 이 살 같은 것을 긁은 것과 같은 그러한 표시고, 이 인이라고 하는 것은 도장을 콱 찍은 것과 같은 그러한 표시여서 하나님께서 확실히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고 말씀하시는 이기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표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성령의 어떤 그러한 역사 가운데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표식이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말세가 되면요, 사람들이 자꾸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면 짐승의 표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은 전체가 하나로 통합되어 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 또 전 세상이 사단의 어떤 그러한 문화가 되어 가고 있는 그러한 사실이지만, 그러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이미 너에게 보여주었고 마지막으로 이기는 자에게 주어질 상도 내가 너에게 다 얘기해 줬으니 이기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이기는 자가 되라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서 아, 특별히 계시록 이 십삼 장에 있는 그러한 말씀, 십이 장 십삼 장에 있는 말씀은요, 사단에 대한 그러한 정책, 그들이 하는 역사에 대한 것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해석이 구구하고 그리고 혼란을 일으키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들을 바로 알고 분명히 해석을 해서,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인을 맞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늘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